알고 보면 본격 부동산 랭킹쇼 쇼!
쓸모있는 쇼킹한 랭킹 쇼! 쇼!
쇼! 안녕하세요. GS건설 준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GS건설 오대리입니다.
오늘은 진짜 완전 대박 정보를 갖고 왔어요. 시청자 여러분도 귀 쫑긋 세우시길 바라고, 오대리님, 따뜻한 봄이 오면 부동산 업계는 어떤 이슈가 있죠?
네. 따뜻한 봄이 오면 아무래도 분양 소식이 제일 먼저 들려오는데요.
그렇습니다. 기다렸던 분양 소식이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는데요. 특히 요즘에는 서울과 근접해 있는 경기도 일대가 굉장히 뜨고 있어요.
네, 알죠, 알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입니다. 상반기 경기 지역 유망 분양단지 TOP5.
Top 5! 오늘 랭킹쇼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수도권 예비 청약자들은 어떤 곳을 관심 있게 보고 있을까요? 5위는 어딘가요?
경기 지역 유망 분양단지 5위! 분당 지웰 푸르지오. 지웰 푸르지오는 말만 분당이 아니라 진짜 분당 신도시에 생긴 중대형 주거단지라고 하네요.
특히 분당 같은 경우는 1기 신도시라서 이미 90년대에 대부분 개발이 끝났고 그동안 새 아파트 공급이 없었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무려 15년 만에 그것도 분당의 메인 상권인 서현역과 수내역 사이에 이 단지가 딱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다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이 자체만으로도 희소 가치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아, 그럼 준대리님도 이번 기회에 한번 분당에 분양받아보신 건 어떠세요?
아, 네. 이어서 4위 볼게요. 경기지역 유망 분양단지 4위. 과천 제이드 자이.
아, 역시 저희 회사 브랜드가 순위권에 있네요.
오대리님, 애사심 뿜뿜한데요.
아, 그럼 준대리님은 애사심 없으세요?
저 애사심 넘치죠. GS건설 임직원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는 상무님 사랑합니다. 아, 근데 이 단지가 왜 이렇게 인기 있는 거죠?
아시겠지만 과천이 한때는 중강남으로 불릴 만큼 아주 핫했잖아요.
아, 그랬죠.
청사 이전으로 수요가 줄어들면서 암흑기가 잠깐 있었는데 제3기 신도시 소식과 함께 과천 아파트 단지들의 재건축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변화의 바람이 마구마구 불고 있고요. 제이드 자이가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첫 아파트라고 하네요.
아, 근데 맞은편에 초등학교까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니까 자녀 계획 있으신 신혼부부들이 꼭 기억해둬야겠네요. 근데 이렇게 인기 있는 아파트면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아니에요. 이곳은 민간 참여 공공분양 단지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수도권 사람들도 청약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 또 그건 몰랐네요. 이어서 다음 순위도 발표해주세요.
경기지역 유망 분양단지 3위와 2위는 위례 신도시!
위례 신도시 요즘 진짜 핫하잖아요. 여기 제일 장점이라고 하면 아마 송파와 강남이 가깝다는 거? 차로 2, 30분이면 갈 수 있다고 하던데요?
그쵸. 게다가 집값도 굉장히 싸게 나왔어요. 둘 다 공공택지라서 아주 저렴하게 나왔대요.
에이, 싸봤자 얼마나 싸겠어요. 얼마나 착한데요.
놀라지 마세요.
주변 시세보다 30-40%는 싸게 나왔대요.
아니, 그게 정말이에요?
네.
지금 내가 여기 있을 때가 아니네. 빨리 가서 분양하고 와야겠어요.
<laughs> 대리님 지금 촬영 다 끝나고 가시고요. 진정하세요. 자, 얼른 대망의 1위 발표해볼까요?
1위는 어딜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경기지역 유망 분양단지 1위 과천주공 6단지.
순위권에 과천과 하남이 각각 두 곳씩 포함되어 있네요. 과천주공 6단지도 저희 GS건설이 시공했죠?
그렇습니다. 과천은 경기도의 대표 부촌인데요. 교통, 환경, 교육, 생활 등등 모든 면에서 최적화된 당당히 1위로 기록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듣기만 해도 살기 좋은 곳이라는 느낌이 팍팍 드는데요. 여기 주변 환경은 좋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과천이 살기 좋은 도시고요. 이곳에 살면 너무 좋아요. 나가질 않는데요, 사람들이.
앞으로 아주 기대가 되는 곳이네요.
쇼킹한 랭킹쇼 이제 마쳐야 될 시간인데요.
저희는 더 알차고 재미난 랭킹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